에더 <목소리> 예? 해! 더 이겨내! 잘했어! 에이, 이그 잘했어! 들어 말을 해, 그래! 말을 해! 예. 밀어, 이거 들어! 밀어! 밀어! 밀빈아어 밀어! 어밀아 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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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

Estava amb sí. un cau a rebre, sí. amb ja. i ja tenien bola, no -ho -la, ja. Ja bola sí. i ho agarrava després. La para ja tens bola en bolsa. Tira, si no... ja! Vigila, torna, vigila! Tira! 好，哎、oh. mm.，米开利哥。 오준이발래오준이 발해! 간수야, 니 간수! 효리바 뭐하냐? 섭니다 삽니다! 니다 여기 있어야지! 그래 내안니다 삽니다! <놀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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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중호야죽호은정호어호 중호야! 중호! 중호, 중호 중호. 중호 나와 어빈아 네. 가운데 들어가봐보진아얘좀 어? 어? 괴롭혀봐 서할수있어 공간으로 넘었어죽수죽림 우리치지 않으면 안 돼. 도사 무사. 와치. 리치지 않으면 안 돼. 공짜로 다니면 어떻게 이겨? 쉬어, 쉬어. 아. 야, AD! 하나만 들어봐, 요 야. 야. 공이 가도 사람이 안 가면 못 해. 니네는 근데 사람만 막 야, 공만 따라다니니까 계속 떨어지는 거야. 사람쪽으로 프레싱을 했잖아. 알았어? 부딪혀 이겨요. 같이야. 협이나 접근해. 접근 어디나 접근해. 자세 바꿔. 어진아 이쪽에. 그래. 그렇게 해서 같이 봐. 어진아. 어진아. 아, 어디나. <놀람> 어디나 이렇게 들어오라고. 푸이 스티게 나오는 거 네가 하라고.

보준 간수, 간수. <봐라> 영석아, 진짜 잘하고 있어 너. <봐라> 영석이 진짜 잘하고 있어. 보준아, <봐라> 밀려나지 말고 간수해봐. 보준이 계속 붙여. 보준아 준비해. 보준이 열려주는 거 보준아. 이런 거 아. 어 어진아 부딪쳐 부딪쳐 어진아 빨리 가 어. 빨리 가또 서빈 발대 발대 그렇지 어진 해봐 어진아, 공간 공간 쳐봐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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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 아니, 야 아니, 면 가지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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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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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같이, 아니, 아아아아 아니, 아아 아니, 아서아 아니, 아서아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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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미스! 니아 좋다! 민찬이 좋다! 포기하지 말고 나와야 돼! 포기하지 말아야 돼! 서비 도망가! 빨리 yani 도망가 서비스! 그래! 어둠이 굿! 라 도망가! 빨리 가, 혜림아 잘라봐! 범인아골 받아 빨리 도망가 판단! 야, 마, 야, 아, 영석이 진짜 잘한다! 영석아 나이스! 범인 아더 괴롭혀, 미리미리! 보내야 놀려줘. <목소리> 이거. 이거, 이거. 어디나 빨리 와야 돼. 에이디. 에이디. 조금 더나 달라고 말좀더 많이 해봐. 나 잡어서 할수 있다고 말좀 많이 해봐 얘들아. 영석이 나이스! 겁이나, <목소리> 겁이나 빨리 빨리 나타나 줘야 돼. 그림이도 해봐 도전해봐. 나가봐 나 나가봐 해봐 안 울파지 말고 아 정말 진짜.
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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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네가 밀고 나가 아, 아,

¡Ay no, no, no! ¡Ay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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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no, ay! ¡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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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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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! ¡Ay, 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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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! ¡Ay, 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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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! ¡ay, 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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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! ¡ay! ¡ay, ay,

もうライス!もうライス! 잘 봤어, 그래도 잘 봤어! 같이 가자! <삼기> 오진아, 못해! 사람 좀 <주고>. 줘! 그래, <삼기> 잘했어! <삼기> 아! 자, 빨리 앉 그렇지! 아, 이 나날! <삼기> 아 괜찮아, 괜찮아! 배 괜찮진 않아 <laughs> 아, 맞다, 시켜

杨松啊！ Darius. Oh, Darius. Darius, a no, no. A ah. Viva! Cámara. Viva. Dale, dale. Viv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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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 영석이 영석이 뒤로 진 어진아 끝까지 가보자 팀. 잘했어 어진 해봐 이거 진 어진 또또 있나 빨리 네가 어, 해 네가 해 야, 왜미로 니가 해도 잘하는데, 고있 니가 해! 자신이랑네 얘들아, 까지까지 하나 하자! 야, 해봐, 대치워, 봐 해봐, 해봐.

뭐야? 아, 들어간 거야? 그뭐 애들이 반응이 없어. 아, 나 진짜... 울리자, 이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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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한골 넣었으면 두 골도 넣을 수 있어! 이팅에 넘겨 해. 유림이 쪽으로 돌려 유림이 쪽으로 돌려! 유림 쪽으로 돌려! 유 쪽으로! 돌려! 에이! 유리아 업사이드 아니야! 에이! 오케이! 미찬아! 미 자신 있지? 네!

오, 저아 옥상, 빨리 가자, 아, 빨리 가자! 가자, 빨리 가자, 오케이 오케이, 네, 빨리 가자, 오즈라 오즈라, 그래마, 영석이 너무 잘한다 영석이, 음 이거. 아유, 또, 또, 또! 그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괜찮냐고, 그 다음에 <목소리> 괜찮냐고! 그 다음에 사람 아, 영비 나이스! 그다음 <목소리> 괜찮냐고! <하라고. 목소리> 그다음 괜찮냐고! 그다음괜찮냐그 다음에 괜찮냐고! 그다고그 다음에 괜찮냐고! 그라괜찮고그다음 괜찮냐고! 그다음고그다음그다음

민찬이 <목소리> 나이스킵! <목소리> 까탈리나야까탈리나야까탈리나가왜 이렇게 많아? 이쪽에 10번이 까딸리나아 진짜 그런 곳까지 <목소리> <더> 대화가 되긴 해? 우와 대박 3시 <목소리> 찍어야 3시간 정게 3시 사진 찍어, 사진, 찍어 그래, 사진 찍어. 그래, 살살 야, 사진 몇 살이래? 가경재경 그렇지, 넘넘어삼또 됐어, 됐어. 어, 아. 냐고왜냐고 오케이 잘하 잘하고 있다 시간 허들 이

Thank you.